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신명기 팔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세 절의 말씀이니까 우리 같이 받들어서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오늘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이 하나님 말씀입니다. 영상을 잘 찍은 건지 두 분이 브라운관 체질인지 하여간, 예. 왜 오늘 두 분의 간증을 우리가 들었는가, 이 말씀 속에서 좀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고생 자랑 대회예요. 한동안 한국에서 아프니까 청춘이다라는 이십 대에서 삼십 대를 위한 책이 유행을 했습니다. 곧이어서 아플 수도 없는 마흔이다라고 하는 사십 대 남성들을 위한 대비 도서가 베스트셀러가 됐어요. 좀 있어서 좀 있다 보니까 오십 대 남성 가장의 고충을 담은 그들은 소리내 울지 않는다, 이런 책이 나왔어요. 오십 대 남자들까지 나오게 되니까 이제 이에 질세라 아줌마들을 위한 책이 한 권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자는 아프다. 그런데 저자가 비만 전문 의사 닥터였어요. 여자를 위한 책은 다이어트 책이었습니다. 그런 차원으로 보면 책 유형만 보면 요즘 남자들이 여자들보다 훨씬 고생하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부부싸움의 대부분의 원인을 살펴보면 당신이 고생을 더했냐 내가 고생을 더했냐 이 차이인 것 같아요. 고생한다는 생각을 상대방이 인정해 주지 않으면 갈등의 요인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날마다 살면서 어찌 보면 보람보다는 고생에 더 방점을 두고 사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면서요, 고생이나 고난의 의미를 신앙적으로 잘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신앙이 성숙한 사람들, 인생의 성공, 하나님 앞에 기쁘게 사는 사람들을 보면 고난이 없었던 사람들이 아닙니다. 고난은 있었지만 그 고생의 의미를 위기로 반전시킬 수 있는 고생의 의미를 붙잡고 있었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우리가 나눈 본문은 왜 우리가 고생을 할 때 하나님 그 시간을 허락하시는가, 그 의미를 두 가지로 알려주고 있어요. 그럼 그 의미를 잘 붙잡으시기를 바랍니다. 첫째, 하나님은 고난 중에 우리가 하나님만 붙드는 믿음을 가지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고생의 시간을 주세요. 이게 좀 잔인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제가 여러분에게 퀴즈 하나를 낼 테니까 한번 알아맞혀 보세요. 이건 뭐 제가 만든 퀴즈가 아니라 어느 책에서 읽은 퀴즈인데, 한 청소년 사역자가 아이들을 모아놓고 이렇게 질문을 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집에 대부분 한 권 이상의 이 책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마 미국에서 가장 많은 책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가장 많이 갖고 있으면서 가장 안 읽는 책 중에 하나입니다. 무슨 책이지? 예? 성경. 정답은 자동차 매뉴얼이에요. 사람들이 다 성경이라고 얘기할 때 이 질문을 한 사람은, 우리는 자동차 매뉴얼을 차를 인도함 받는 순간부터 자동차 서랍에 넣어놓고 단 한 번도 읽지 않고 그 차를 폐차시킬 때도 많습니다. 간단한 고장은 그것만 봐도 고칠 수 있는데 간단한 고장 자동차 매뉴얼 보지 않고 카센터로 가는 게 우리들의 습관입니다. 저는 그 이야기를 보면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 인생의 매뉴얼은 성경이다. 그런데요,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지 않는 인생의 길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 절대로 넘어지지 않는 방법, 절대로 실패하지 않는 방법. 이것은 성경이 가르쳐주고 있지 않습니다. 너희가 넘어졌을지라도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를 가르쳐줄지언정 너희들이 절대로 넘어지지 않는 것, 이것은 가르쳐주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믿었다고 우리 인생이 그저 형통한 시온의 대로만 걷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 믿는다고 올림픽 나가면 무조건 금메달 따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 잘 믿어도 예선전에서 탈락할 수 있고 패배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인생이 고생과 연관되어 있는 건 매 마찬가지란 말이에요.
그런데요, 고생을 대하는 우리 인생이 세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하나는 메주 같은 인생, 또 하나는 벽돌 같은 인생, 또 하나는 고무공 같은 인생. 메주 같은 인생은 고난을 당할 때 높은, 높은 데에서 뚝 떨어지면 찌그러지고 마는 인생입니다. 벽돌은 높은 데서 떨어지면 깨지고 마는 인생. 그런데 높은 데서 떨어져도 고무공처럼 튀어올라서 더 높이 날 수 있는 인생이 있는데 그 사람이 바로 하나님 안에서 고생의 의미를 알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그 고생의 의미를 알려주시기 위해서, 그 고생을 통해서 하나님만 보게 만들기 위해서 우리를 의도적인 고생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것. 본문 이 절이 그걸 증거합니다. 본문 이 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떤지 알려 하심이라. 고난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광야길을 통해서 그 광야 가운데 하나님만 붙드는지 다른 것을 붙드는지 하나님 알고 싶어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때로 우리는 건강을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 명예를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 물질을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 가족을 버리라고 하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 왜 이 고생시키세요? 하나님 왜 이렇게 잔인하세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많이 누리고 있는 그것이 때로는 축복이기도 하지만 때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걸림돌, 걸림돌도 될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그것을 극복해서 그것조차도 구원의 영역에 머무를 수 있게끔 만드시는 게 하나님의 섭리예요. 여러분, 고생 자랑하라 그러면 아마 아까 간증하신 두 분 외에 여기 나와서 하루 종일 얘기해도 모자라는 분들 계실 거예요. 천국에서 성경 속 인물들이 고생 자랑 대회를 했답니다. 아브라함이 딱 제일 먼저 나와서 난 고생을 얼마나 심하게 했는지 와이프를 두 번이나 팔아먹었어요. 야곱이 나왔습니다. 내 인생은 이름 자체가 사기꾼이고 나는 내 인생을 돌아보면 마지막 유언같이 내 인생은 험한 인생이었다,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험하게 살았습니다. 요셉이 나와서 얘기합니다. 형제한테 인신매매 당한 사람 나와보라 그래요. 모세가 얘기했습니다. 난 광야에서만 팔십 년 살았습니다. 다윗이 얘기했습니다. 장인이 죽이려고 했던 사람 나와보라 그래요. 다니엘이 사자 입속에 머리 들여본 사람. 요나가 얘기했습니다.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 본 사람. 엘리야가 얘기했습니다. 얼마나 배가 고팠으면 까마귀가 지 먹이를 나한테 나눠줬을까.
예레미야가 얘기했습니다. 나는 얼마나 많은 고생을 통해 눈물을 흘렸는지 내 별명이 눈물의 선지자입니다. 이에 질세라 세례 요한이 나타나서 메뚜기만 먹고 살아본 사람. 그랬더니 베드로가 나와서 하는 얘기가 예수님한테 사탄 소리 들어본 사람. 여러분, 신앙의 영웅들은 성공의 길만 걸었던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들이 그토록 자랑하는 고생의 현장에서 다른 것이 아닌 하나님만 붙잡은 사람이 됐기 때문에 그들이 비로소 믿음의 조상이 될 수 있었고 민족의 지도자가 될 수 있었고 예수님의 수제자가 될 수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저는 우리가 나이가 들어갈수록 다른 것이 아닌 하나님만 볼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육신의 장막은 쇠해도 그 장막을 쇠하는 고생 때문에 오히려 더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더 멋진 사람 아니겠습니까? 잠언 이십사 장 십육 절에 보면 대저 의인은 몇 번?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여러분, 넘어지는 것에, 일곱 번 넘어지는 것에 방점을 두지 마시고 오히려 그 넘어질지라도 의인은 하나님을 보고 일어설 수 있는 사람이다에 초점을 맞추면 우리는 인생에서 성공한 사람이 될 것입니다. 넘어진 사람이 아니라 다시 일으켜 세워지시는 하나님을 보고 어떤 상황에서도 능히 일어나서 찬송하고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오늘 본문이 가르쳐주는 고난의 이유는 고난 중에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게 하시기 위해요. 여러분, 아까 우리 간증 들었죠? 그 간증이 뭐냐면 은혜의 체험이에요. 은혜를 체험한 이야기가 간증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씀을 받는 장소는 지금 광야입니다. 애굽이 아니었어요. 배부르고 등 따신 애굽이 아니라 배고프고 하나님만 바라볼 수 없는 고생스러운 광야였어요. 그들은 사백 년 동안 고센이라고 하는 지방, 지방에서 풍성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잃어버린 건 하나님의 자녀였어요. 하나님의 자녀라는 신분을 잃어버리는 순간에 하나님 주시는 은혜를 누릴 수 없는 거예요. 우리가 고생하는 의미는요, 애굽 백성들처럼 고기 먹어서 좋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 예배하러 광야를 나갈지라도 하나님만 주실 수 있는 은혜를 경험하는 그 자리가 더 행복합니다 라고는 고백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오늘 삼 절을 한번 볼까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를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만 사는 내가 알게 하려 함이니라. 여러분, 우리의 세상의 고통은 오히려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소망으로 나아가게 하는 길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게 은혜예요. 성경은 우리에게 세 가지 은혜를 가르쳐줍니다. 그것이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은혜인데 한번 따라해 봅시다. 쌓아두신 은혜, 깨닫는 은혜, 넘치는 은혜. 하나님이 우리에게 중요하게 꼭 마음속에 품으라라고 하는 것이 첫째로 어떤 은혜냐? 쌓아두신 은혜예요. 한번 봅시다. 봅시다. 우리 한번 시편 삼십일 편 십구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를 두려워하는 자들을 위하여 쌓아두신 은혜, 곧 주께 피하는 자를 위하여 인생 앞에 베푸신 은혜가 어찌 그리 크신지요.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어떤 은혜를 주신다? 쌓아두신 은혜를 주신다. 두 번째, 어떤 은혜를 주시느냐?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에게 이르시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사도 바울은요, 간질병이 있었어요. 말도 더듬는 사람이었어요. 가족들과도 헤어진 사람이었어요. 안질 때문에 고통당했어요. 그래서 그는 사탄의 가시처럼 나를 괴롭히는 이 고통을 하나님 없애달라고 기도했는데 어느 순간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no라고 답하셨을 때 그가 화가 난 게 아니라 오히려 그 가시 때문에 내가 그리스도를 자랑하게 되는 은혜를 누릴 수 있게 됐다. 이렇게 고린도후서에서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깨닫는 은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신분을 잊지 않을 때 하나님 우리에게 쌓아두신 은혜를 주십니다. 또한 우리에게 깨닫는 은혜를 주셔서 그동안 있었던 고생이 고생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하나님의 자녀만이 누릴 수 있는 은혜구나 깨닫게 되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가 어떤 은혜냐? 고린도후서 구 장 팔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이 두 가지 은혜를 받은 사람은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다? 넘치는 은혜를 주신다. 이 은혜를 가진 사람은 고생이 고생이 되지 않는 거예요. 오히려 그 고생을 통해 간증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의 간증은 애굽에 있을 때 생긴 간증이 아닙니다. 광야를 지날 때 반석에서 물이 나오고 홍해가 갈라지고 여리고성이 함락되는 간증이었어요. 그들의 장소는 인생의 광야였어요.
엘리야의 간증은 갈멜산에 불이 내려왔을 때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죽여달라고 영적 침체에 빠졌을 때 임한 하나님의 손길을 통한 간증이었어요. 베드로의 간증은 그가 고기 잡으러 나갔을 때 배에 만선이 돼서 돌아왔을 때 생긴 간증이 아니라 밤새 그물을 내려도 헛수고처럼 아무 고기 한 마리 잡을 수 없었던 그 빈 그물 상황에서 만난 주님 때문에 생긴 간증이었어요. 그게 쌓아두신 은혜요, 깨닫는 은혜요, 넘치는 은혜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루하루가 고생되시지요? 세상에 나만큼 고생하는 사람이 있을까? 세상에 나만큼 눈물 흘리는 사람이 있을까? 세상에 나만큼 허전한 사람이 있을까? 저와 여러분 고백할지 몰라요. 그러나 그 순간이 바로 하나님을 만난 간증의 순간이 될 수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예배를 통해 가슴을 활짝 열고 하나님, 세상에 누구도 나를 만나주지 않을 때, 누구도 나를 알아주지 않을 때 하나님이 다가오셔서 손 내미시고 나를 만나주시고 만져주시고 고쳐주시는 그 은혜가 나에게 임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기도해 보세요. 그래서 쌓아두신 은혜, 깨닫는 은혜, 넘치는 은혜를 경험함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삶이 간증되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간증 많은 삶이 축복이에요. 간증거리가 생기면 가슴을 활짝 열고 하나님 아멘입니다, 하나님 아멘입니다 외쳐보십시오. 여러분, 아멘은 입술이 열리기 때문에 되어지는 게 아니라 가슴이 열려지기 때문에 되는 하나님을 향한 고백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이 간증을 향한 아멘 소리가 높아지기를 원합니다. 커지기를 원합니다. 그 아멘을 통해 우리가 살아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의 모든 고생거리가 쌓아두신 은혜, 깨닫는 은혜, 넘치는 은혜가 되어서 그 은혜를 자랑할 수밖에 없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 아멘 소리에 하늘의 문제가 해결되고 땅의 문제가 해결되는 행복한 복받은 우리 예인교회 온 가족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이 끝나면 이 고생 속에서 만난 하나님 때문에 너무 행복했습니다. 너무 감사했습니다. 나를 위해 이렇게 쌓아두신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픔 속에서 깨닫게 해주시는 그 은혜를 통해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세상 모든 일에 넉넉히 이겨나가는 넘치는 은혜 날마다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런 간증 남기고 그 신앙의 스토리를 우리 자손들에게 증거하며 세상에 보일 수 있는 삶이 예배되고 삶이 간증되는 우리 되게 주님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